안녕하세요. twenty-seventh of June twenty twenty-four 하루에 다섯 가지 감사를 나누고 기록하는 오감사입니다. 오늘 저의 첫 번째 감사 제목은요. 오늘 제 친구 한 명이 차를 정비를 맡겨야 하는데 그 정비소에 맡기고 다시 그 정비를 하는 동안에 집에 돌아와야 되는데 그 돌아오는 차편도 좀 애매하고 그래서 저에게 출근 전에 음, 집까지 좀 데려다 줄 수 있는지를 물어봐서 제가 시간이 다행히 맞아서 흔쾌히 도와줄 수 있었고, 또 어제 나눴던 그 발리를 간 동생이 이사 나오는 집을 본드 청소를 해줘야 하거든요. 업체에 맡겼는데 그 본드 청소 업체에 키를 좀 전달해 줄 수 있는지를 물어서 그 키를 또 맡았다가 또 전해주고 하는 이런 소소하게 지인들을 도와줄 수 있는 일들이 있었어요. 뭐 제 능력 안에서 그들을 도와줄 수 있다는 게 되게 감사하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저 역시도 그들의 도움을 또 많이 받고 있기도 하니까 되게 해줄 수 있어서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했었고, 또 저의 오늘 두 번째 감사 제목은 잠시 한국을 방문한 아는 언니가 있는데 간 김에 그 제가 책을 좋아하니까 혹시 필요한 책이 있는지를 물어보면서 서점에 다녀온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서점에서 어, 지난번에 너가 말했던 책이 이거였나? 라면서 전화도 하주, 해주고 뭘 사갈까? 뭐가 필요하니? 라고 물어봐 주는 게 되게 감사했어요. 사실 한국 갔다 돌아오면 본인이 챙기고 싶은 것도 많을 텐데 사-, 책이 무겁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짐스러울 수가 있고 그러는데 너무 흔쾌히 이렇게 얘기해주고 제가 부탁하지 않았는데 먼저 이렇게 물어봐 준 게 되게 감사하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저의 감사 제목 세 번째는 며칠 전부터 집에 인터넷이 뭔가 문제가 있는지 잘 안 되는 거예요. 남편은 와이파이가 잘 잡히는데 제 핸드폰하고 아이패드가 인터넷이 안 잡히고 이래서 좀 뭔가 불편한 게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기기를 잘 못 만지는 편이고 특히 뭐 아이티 쪽은 아예 <laughs> 잘 못하는데 남편이 저보다 훨씬 잘하기도 하고 뭔가 그런 거에 대한 불편함도 많이 느끼기도 하지만 알아서 잘 해결해준 남편이 되게 고맙더라고요. 어젯밤에도 계속 뭔가 try 하는데 잘 안 됐는데 오늘 아침에는 뭔가 설정을 바꾸고 이렇게 해가지고 무사히 잘 하게 된 게 되게 감사하고 되게 고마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감사 제목 네 번째는 이제 저랑 남편이 한 달짜리 식단 프로젝트를 끝내고 나서 음, 뭔가 몸의 변화가 좋아진 걸 느껴서 저는 이제 또다시 한 한 달 정도 챌린지를 할 생각이 있어요. 공복에 유산소를 해보겠다. 사실 아침에 시간이 되면 될 수 있으면 나가서 산책이라도 하고 몸을 움직이는 스트레칭이라도 좀 하려고 하는데 딱히 저가 스스로 챌린지를 한다거나 이걸 꼭 지켜야 되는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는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이번에는 지난번에 식단처럼 아, 한 달 정도는 무조건 꼭 비가 오나 <laughs> 날이 더우나 추우나 무조건 나가서 뛰겠다. 삼십 분 이상 공복에 달리기를 좀 해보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챌린지를 해나가면 조금 더 책임감을 가지고 어, 목표도 분명하니까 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어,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또 이제 그거를 계획하니까 아, 새벽마다 일어나서 하기 힘들 텐데 라는 생각보다 오히려 아, 조금 귀찮아서 늦게 일어나고 했던 것도 없어지고 아침마다 그 뛰면서 상쾌한 그 기분을 어, 느낄 수 있겠다는 설레임이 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챌린지를 스스로 어, 생각하고 행동하려고 하는 저 스스로에게도 되게 고맙고 그런 것에 설레일 수 있는 것도 되게 감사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의 다섯 번째 감사 제목은 어제가 남편의 어, 웨이지를 받는 날이고 제가 오늘 이제 저도 웨이지를 받는 날인데 비슷하거든요. 남편은 사실 거의 정해진 금액을 받고 있고 저도 일을 하는 날이 좀 비슷해서 거의 받는 액수나 이런 건 비슷해서 어떻게 보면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주급으로 받다 보니까 좀 무뎌질 수도 있고 또 사실 주급으로 웨이지를 받는다고 해서 그게 saving을 많이 하고 이렇지는 못하다 보니까 좀 단조로울 수도 있고 음, 어떻게 보면 잘 아, 이게 생활비를 막 이렇게 채워내다 보면 감사하다는 생각을 잘 못하고 있는 데도 있는데 오늘은 되게 감사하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일부러라도 더 했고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또 이렇게 따박따박 늦지 않게 웨이지를 잘 받을 수 있는 것도 되게 감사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는 언니가 일을 하고 싶은데 뭐 여러 가지 여건상 상황상 하지 못해서 제가 여기서도 일하고 저기서도 일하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부럽다는 얘기를 며칠 전에 했거든요. 전 장난처럼 나는 집에서 일 안 하고 집에 있는 언니가 제일 부러워요 라고 웃으면서 말했는데 언니는 정말 일을 하고 싶은데 뭐 영어를 잘 못하는 것도 있고 뭐 상황이 그렇고 해서 못한다 이런 얘기가 아, 그 언니가 정말 하고 싶지만 할 수 없는 상황이구나. 누군가에게는 내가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부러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제가 일을 하고 또 그에 합당한 돈을 받을 수 있는 것에 되게 감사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주어진 곳에서 맡은 일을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되게 웨이지가 새삼 대단히 감사하게 느껴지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